안녕하십니까. 관광중국어 오늘은 제7과 호텔 발렛파킹입니다. 발렛파킹이라는 단어는 중국어로 하면 代客泊车.代는 대신하다. 그 다음 客는 손님이죠. 손님을 대신해서 泊车 차를 이렇게 정박시켜준다 할 때 박자거든요. 그래서 차를 주차해준다라는 의미고요. 발렛파킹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代客泊车. 네, 뒤에 단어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代客泊车 방금 했던 발렛파킹입니다. 따라 한번 읽어볼까요? 代客泊车,代客泊车. 네, 그 다음에 뭔가를 들다, 지니다. 단어가 잘못 나왔네요. 지니다고요. 휴대하다 라는 뜻이고요. 뭔가 치워달라고 할 때도 이걸 들고 옮기다 라는 이런 뜻으로 拿라는 단어를 씁니다. 읽어볼게요. 拿, 拿. 네, 밑에 이렇게 손숫자가 들어가 있죠. 그 다음 되찾다. 제가 찾다 대신에 를 이렇게 괄호로 쳐놓은 이유는 내가 뭔가 맡긴 거를 다시 되찾아올 때 取라는 걸 쓰거든요. 그래서 뭐 ATM기에 돈을 찾다 이럴 때 取钱이라고도 하고요. 그리고 뭐 세탁물을 찾는다든지 내가 그 여행하고 난 다음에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짐을 되찾다 이럴 때도 取行李 해서 取라는 단어는 계속 나올 겁니다. 그래서 取가 뭔가를 되찾다, 차, 내 거 다시 찾아오는 거니까 取车라고 하면 되겠죠. 읽어볼까요? 取. 이때 Q 뒤에 있는 우 발음은 위 발음이죠. 주의하시고요. 取. 번호표, 이 내용을 이따가 다시 한번 볼게요. 번호표라는 단어 号牌,号牌. 네, 号는 번호라는 뜻이고요. 牌는 어떤 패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번호표는 号牌. 그다음 주다, 누군가에게 주다. 혹은 이거는 전치사로 给를 했었을 때 누구에게라는 전치사도 있었죠. 동사로 给 주다 였습니다. 한 번씩만 더 읽어볼게요. 代客泊车,代客泊车,拿,拿,取,取,号牌,号牌,给,给. 네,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대화가 두 가지인데요. 我要는 우리 앞에서 여러 번 했었죠. 뭔가를 원하다라고 할 때 我要 나는 원합니다. 代客泊车를 원합니다. 발렛파킹 원합니다. 발렛파킹 좀 해주세요. 뭐 주세요 이런 단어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원할 때는 무조건 要예요. 읽어볼게요. 我要代客泊车.
我要代客泊车. 네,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우리 또 직원 입장에서는 请 뭐뭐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호텔마다 뭐 시스템이 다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내용보다는 요 필요한 단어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拿는 들다였죠. 동사고요. 뒤에 好를 붙이게 되면은 잘 뭐뭐 하다라는 뜻이거든요. 拿 해서 그 결과가 好한 상태로 가지고 있는 거니까 拿好, 잘 들고 있어라, 잘 보관해라 라는 뜻입니다. 잘 들고 있다 아니면 잘 보관하다. 그래서 请拿好 하면은 뭔가를 잘 가지고 계세요. 뭐를요? 뒤에 号牌를 썼지만 이건 단어는 달라질 수 있겠죠, 여러분? 어떤 거든 뭐를 잘 갖고 계세요 라고 고객에게 전달해 줄 때, 그럴 때 이거 잘 갖고 계세요. 请拿好만 하셔도 됩니다. 네, 나왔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. 请拿好号牌.请拿好号牌. 네, 요 명사 목적어 바꿔서 넣으시면 되고요. 请拿好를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발렛파킹한 거 찾을 때, 이때도 손님이 我要取车라고 하겠죠? 읽어볼까요? 我要取车. 取는 아까 발음 위 발음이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되찾는 거죠. 되찾다. 물건을 되찾는 거. 车는 자동차, 내 차를 되찾으려고 합니다. 그랬더니 请给我 뭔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경우 나에게 뭔가를 달라라고 할 때 请给我만 쓰시면 되겠습니다. 请给我 어떤 물건이겠죠. 요 물건은 뭐가 되든 상관없이 뭘 자기한테 보여달라라고 얘기할 때 请给我 어떤 물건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읽어볼까요? 请给我泊车号牌.请给我泊车号牌. 네, 뭔가를 달라라고 할 땐 请给我. 아까 앞에서는 뭔가를 잘 들고 계셔라. 请拿好. 요 두 가지 표현만 알고 계시면 뒤에다가 명사만 바꿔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그때그때 명사를 바꿔 넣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이거 꼭 이렇게 호텔이 아니어도 평소에 뭐 잘 갖고 있어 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나에게 달라라고 할 때 친구들 사이에서는 请 없어도 되고요. 그냥 给我만 쓰면 되겠죠. 그래서 활용하는 연습도 같이 해보시면 여러분 회화가 훨씬 더 많이 늘 겁니다. 뒤에 명사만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두 가지 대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我要代客泊车。我要代客泊车。请拿好号牌。请拿好号牌。
我要取车。我要取车。请给我泊车号牌。请给我泊车号牌。 네, 여기까지 간단했지만 호텔 발렛파킹에 대한 대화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